박사님, 그런데 광고에는 이 오메가3가 중성지방 수치를 낮춘다거나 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춘다는 광고를 제가 많이 봤거든요.
네. 네네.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연구자에 따라서 발표가 다르기 때문에 그 EPA와 DHA가 콜레스테롤이나 트리글리세라이드를 직접 낮춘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또 그 수치가 높아서 전문의약품을 처방받아서 복용하는 사람들한테 이것을 권해드릴 수는 없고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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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오히려 오메가3가 그 콜레스테롤 TG 수치가 높아서 혈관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그로 인해서 어떤 동맥경화나 이런 것이 온다면 그거를 예방해 주기 위해서는 꼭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분들한테 동맥경화를 예방하기 위한 목적으로는 권해드립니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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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춘다거나 또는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목적으로는 판매하지 않는다는 거죠. 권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그것을 낮춘다고는 아직까지는 확정 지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오래 먹으면 또 낮아질 수도 있지만은 요즘은 또 양약으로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약이라든가 콜레스테롤 수치 낮추는 약이 처방이 많이 되어 나오니까 굳이 오메가3를 권하지 않고 단 그 수치가 높음으로써 오는 동맥경화를 예방하기 위해서 권하신다.
그렇죠. 예. 네네. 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수치를 낮춘다고 말씀을 드리면 오히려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잘못 생각해서 그러면 전문의약품을 먹지 않고 나는 이것만 먹어서 수치를 낮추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잘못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오해가 생기지도 않도록 해야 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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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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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알겠습니다. 박사님, 그런데 EPA와 DHA가, 즉 오메가3가 관절염에도 효과 있다고 하던데 그 논문 많이 읽어보시고 환자들한테, 고객들한테도 많이 권합니까?
네. 네네. 관절에 염증이 있을 때 오메가3가 항염증 작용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MSM 제품과 함께 오메가3 제품을 같이 복용하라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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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권했을 때 이제 관절이 염증이 생겨가 많이 아프잖아요.
네네.
아픈 분들이 그 두 가지 제품을 드시고 그 피드백이 좋습니까?
아무래도 좋죠. 왜냐하면 MSM 제품 한 가지를 먹는 것보다 오메가3 제품이 항염증 작용을 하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같이 먹는 것이 훨씬 효과도 좋고 또 같이 드신 분들이 많이 좋아졌다고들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네. 네.
저는 또 그런 데서 보람을 느끼기도 하고요.
박사님, 오메가3 제품이 시중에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 약국에서도 이제 굉장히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 오메가3 함량을 보면 다 다르거든요.
예, 많이 나오죠. 네. 예.
그래서 오메가3를 도대체 하루에 몇 밀리그램 먹으면 적당한지, 또 그보다 적게 먹으면 별로 좋지 않은지를 설명해 주시고 어떤 제품을 어떻게 먹어야 할지를 좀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세요.
네. 예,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예, 예, 예.
EPA와 DHA는 많이 먹으면 오히려 아무리 몸에 좋아도 많으면 좋지 않은 것이 있듯이 출혈의 위험이 있을 수 있거든요.
예. 네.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EPA와 DHA로서 총 합이 1200mg 정도 되도록 복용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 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도 한 가지는 우리가 EPA와 DHA가 들어가 있는 오메가3 제품을 선택할 때에는 반드시 건강기능식품 표시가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고 또 그 순도가 몇 퍼센트인지를 알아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EPA와 DHA 제품 중 좋은 제품은 순도가 88% 이상 되거든요. 그러니까 EPA와 DHA로서 총 합이 1200mg 정도 되도록 복용하려면 한 캡슐당 함량이 1350mg이 들어가 있는 것을 선택하셔서 복용하셔야 EPA와 DHA로서 1200mg이 되도록 해서 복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1200ml를 복용하기 위해서는 1350mg의 EPA, DHA를 먹어야 그 88% 이상 순도일 때 1200mg을 먹게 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EPA와 DHA 성분이 들어있는 오메가3 제품을 선택할 때에는 한 캡슐당 함량이 얼마인지를 보지 말고 오히려 EPA와 DHA 양이 얼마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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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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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는 그리고 오메가3 제품을 권할 때 꼭 RTG 오메가3 제품을 권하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오메가3도 지방 성분이다 보니까 이게 고온에서 추출을 하게 된다면 산패의 영향이라든지 또는 불순물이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생길 수 있는데, 아무래도 50도 이하의 초저온으로 추출을 한 RTG 오메가3를 쓴다면 순도가 훨씬 높은 오메가3를 복용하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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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그래서 박사님 약국에서는 RTG 오메가3만 권하고 계시군요.
예, RTG 오메가3가 아닌 오메가3는 저희는 건강기능식품으로 권해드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좋은 제품이 있을 때 좋은 것을 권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저의 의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박사님, 크릴 오일이 한때 굉장히 많이 광고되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 광고 보고 많은 사람들이 크릴 오일을 찾았거든요.
네네.
근데 크릴 오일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크릴 오일은 새우 기름이라고 하는데요.
예.
이 새우 기름에 들어있는 오메가3는 인지질의 형태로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 인지질은 우리 몸에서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꼭 필요하지는 않고요. 또 함량도 낮아서 권해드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약처에서도 크릴 오일은 건강 기능성을 인증해 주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찾는 사람에게는 주지만 일부러 권해드리지는 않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광고 보고 꼭 찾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런 분한테만 권하고 계시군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박사님, 그런데 들기름이나 아마씨유 또는 뭐 들깨 가루나 아마씨 가루가 그 EPA나 DHA는 아니지만은 alpha linolenic acid 즉 ALA로 그것도 오메가3잖아요.
네. 네. 예, 예.
그 오메가3도 몸 어딘가에는 좋다고 하거든요. 주로 고객들에게 어떤 경우에 그 들기름이나 또는 들깨가루나 아마씨 기름이나 아마씨유를 아마씨 가루를 먹으라고 권하고 계십니까?
그렇죠. 그 들기름이나 아마씨에 들어있는 그 alpha linolenic acid, 즉 ALA는 그 자체로서도 효과가 있는데 어떤 효과가 있냐면 스트레스 레벨을 감소시켜주고, 요즘 현대인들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네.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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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준다는 것만큼 좋은 또 효과도 없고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그 다음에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준다는 효과도 있습니다.
예.
심혈관 질환도 굉장히 많은 질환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또 걱정되는 질환이기도 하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우울증. 요즘 현대인들 얼마나 우울증 많습니까?
맞습니다. 예.
정신질환도 상당히 많은데 그 우울증을 감소시켜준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으니까 아침마다 들기름이나 아마씨유를 한 스푼 정도씩 먹는다는 것은 건강에 아주 좋은 효과를 낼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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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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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태원 온누리 약국의 이창훈 박사님을 모시고 오메가3 즉 EPA와 DHA가 어디에 좋은지 또 들깨 가루나 아마씨유가 어디에 좋은지에 대해서 이제 같이 대담을 했습니다. 여러분, 항상 식사를 하실 때 과메기나 또는 고등어나 참치나 연어를 꼭 드시면 오메가3 제품을 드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좋으니까 드시고, 그렇게 상시로 드시지 못할 때는 오메가3 제품, 즉 DHA와 EPA를 드시는 것이 우리 동맥경화 예방을 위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침마다 들깨 기름이나 아마씨 기름을 한 스푼씩 거기다가 달걀 노른자 딱 타가지고 드시면 아주 건강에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일타약사 박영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